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트로트 가수이자 국악인 신승태님의 매력적인 음악 세계와 최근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전통적인 국악과 현대적인 트로트를 넘나들며 독창적인 예술성을 보여주고 있는 신승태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린 시절부터 빛났던 예술적 감각. 1986년 11월 5일 강원도 속초에서 태어난 신승태님은 어릴 적부터 국악에 남다른 관심과 재능을 보였습니다. 중학교 시절에는 지역 사물놀이 팀에서 활동하며 타악기의 매력을 몸소 느꼈고 대학에서 타악을 전공하며 국악의 깊이를 쌓아갔습니다. 특히 경기민요 소리꾼으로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전통음악계에서 주목받았습니다. 트로트와 국악의 만남, 신승태만의 음악 세계. 신승태님은 2020년 싱글 앨범 사랑불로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며 또 한 번의 도약을 이뤄냈습니다. 이후 KBS의 트롯 전국체전에서 최종 4위를 기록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외에도 KBS 불후의 명곡, 가요 무대, 열린 음악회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의 매력을 마음껏 발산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신승태님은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독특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전통적인 판소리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입가손 스튜디오와 같은 예술 집단과 협업하여 새로운 음악적 실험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야생마라는 별명의 주인공 신승태님은 팬들 사이에서 트로트 야생마라는 별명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적이고 자유로운 퍼포먼스가 이 별명을 잘 설명해 줍니다. 감정이 깃든 목소리와 역동적인 무대 매너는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예술가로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MBN의 현역가왕 2에 출연한 그는 곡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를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곡에서 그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다양한 활동으로 팬들과 함께하다. 신승태님은 소셜미디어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에게 음악적 이야기와 무대 뒷모습을 공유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예술 프로젝트에도 참여하며 음악의 경계를 끊임없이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신승태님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며 트로트와 국악이라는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지닌 신승태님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감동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앞으로도 신승태님의 무대에서 새로움과 전통의 조화를 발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신승태님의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